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주셔도 되고 그 위에다 뿌리셔도 돼요. 저는 장군밥 한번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장군밥?
네.
장군밥이요?
내,
잠깐 쫄짜밥이 아니고요?
<laughs> 장군밥.
내 밥인데요?
제 별명이 장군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아들이 미식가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꼭 먹어야 돼요.
어.
근데 이제 재료가 없을 때 했던 메뉴입니다.
아. 근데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은 좀 요리를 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 같으면 좀 뭔가 좀 딸깍딸깍 소리 나서 좀 조용히 이렇게 해서 좀 뭔가 갖다 놔고 막 이렇게 하잖아.
예.
그게 안 되는가 봐. 그냥 걸어놔도 그냥 뚝뚝 하고 막, 뭐, 내가 뚝뚝 막 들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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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그냥 잠을 못 자겠어요.
아, 형님 지금 아침을 얻어 드세요?
어?
형님 나이 정도 되시면 거의 아침은 조용히 나가서 드시던데.
아니, 나가서.
아니, 그러니까 이거, 아니, 그러니까 나 아침을 누가 해준다는 얘기를 주변 선배분들한테
이야.
어.
얼마 만에 듣는지 모르겠어서.
그 형수님 천사시네요.
아, 요즘 안 해주나?
예, 예. 우리 남편도 제가 아침밥 안 차려주는 지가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.
저도 간단합니다.
네.
밥에다가 계란.
어, 밥에다 계란을?
네.
오.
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줍니다.
어허.
아니, 그렇게 그냥 밥 볶다가 계란 넣는 게 아니고 같이 해갖고 넣으면, 근데 그, 그렇게 잘 익어지나?
네. 이게 오히려 밥알 하나하나에 계란이 코팅이 돼가지고 예, 이게 더 좋아요.
아, 귀찮아서 그러시는 건 아니죠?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.
음.
볶아주고 특별한 양념을 안 하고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좀 익었다. 그럼 이때 간장을 살짝.
야, 진짜, 아니, 제가 볼 때 요리사님이 아니라 진짜 진정 엄마네.
엄마죠. 그렇죠.
그렇죠. 우리가 중식 레스토랑에 가서 먹는 계란밥은 이렇게 안 만들죠.
어, 저는 그렇게 해요. 이렇게 해요.
아, 지, 아, 그래요?
네, 저는 이렇게 해요.
잠깐만요. 비법 알려줘도 됩니까?
어, 괜찮습니다.
어, 그럼 집에서 이렇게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예, 영업 전략 안, 안 갈 수도 있어요, 앞으로.
맞아요.
왜냐면 진짜 계란밥 먹으러 가는 분들 많아요.
예.
계란밥.
네.
여기서 이제 제가 들기름을 쓸 거예요.
네, 들기름.
근데 저는 원래 참기름을 썼는데 저희 아들이 엄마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어울릴 것 같아.
네.
뭐야,
아, 진짜, 아이, 설마,
그래서
열한 살이요?
에이, 아들이?
정말 진짜 그렇게 해서
아들이 진짜 참기.
거짓말하지 마. 들기름 참기름 어떻게 알아요, 아이가?
저는 지금도 참기름이 더 좋던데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아들이 그, 그래요?
진짜로. 네, 진짜로 그렇게 했어서 제가 바꿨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주셔도 되고 그 위에다 뿌리셔도 돼요.
오.
어, 맛있을 것 같다.
네.
음.
그래서 불은 지금 끈 상태예요. 그래서 들기름 사용할 때 불 끄시고 살짝 이렇게 해서 이제 깨하고 이제 쪽파 얹어가지고 완성입니다.
내 거 한 숟갈 남기세요.
<laughs> 여기다 이제 쪽파랑 깨를 살짝만 얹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완성됐습니다.
꼭 위에다 뿌리셔도 돼요.